할렐루야. 옆뒤 좌우 인사하시면서 당신을 보니까 힘이 납니다. 한번 인사하십시다. 당신을 보니까 힘이 납니다. 네. 왜 힘이 나야 되죠? 믿음의 동지라 그래요. 할렐루야. 그래요. 그리고 뭘 아는 사람들끼리 얼굴을 맞대는 일이 어, 얼굴만 보고 빙긋 웃어도 소망이 있고 또 우리가 살 길이 어딘 줄 알아서 함께 동역할 수 있기에 힘이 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좀 함께 보시죠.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씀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 우리 새벽기도 말씀에 계속해서 역대하 말씀을 보고 있어요. 이 열왕, 즉 왕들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제 머릿속에 저도 모르게 어, 이 말씀을 읽다가 어느 장면이 자꾸 연상되냐면 우리 한국 사극 그, 어, 드라마들이 막 이렇게 연상돼요. 죽고 죽이는, 그리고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는, 알면서도 똑같은 욕심 가운데 빠지고 알면서도 그 멸망의 패러다임 가운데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모습이 계속 반복되는데, 그것이 우리 사극에서는 인간 대 인간의 문제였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반복되는 잘못된 길로 나갔다 돌아오고 나갔다 돌아오고 하는 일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돼요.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요, 아주 중요한 인물이 한 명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왕이 아니었어요. 그 사람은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여호야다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여호야다라는 이 제사장은 보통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제사장의 역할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기도 말씀을 쭉 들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 아달랴라고 하는 여왕이요. 원래는 여왕이 아니었죠. 근데 이 그 왕비가 자신의 아들, 자기가 낳은 왕자들 중에 자기가 낳은 아들을 왕으로 세우려고 그랬는데 어, 죽고 말아요. 그래서 다른 어, 배가 다른 왕자들이 왕이 될 것을 우려해서요, 암살을 해서 다 죽여요. 그리고서는 어, 이 아달랴라고 하는 왕비가 자기가 여왕이 됩니다. 이 여왕이 돼가지고 죄의 길로 막 행합니다. 그것을 보고요, 여호야다라고 하는 당시의 대제사장이, 제사장은 제사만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대사장, 대제사장이요, 몰래 어, 생각을 같이 하는 어, 마을의 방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선 쿠데타를 일으켜요. 그런데 이 여호야다는 자신의 어, 이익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가 계속해서 이어진다고 하신 말씀, 그 말씀을 이루려고 자기가 일어난 거였어요. 사실은 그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할 때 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내가 있었는데 이 아내 또한 공주였어요. 왕의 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 사람이 아주 어린 그 요시야라고 하는, 오늘 우리 요아스라고 하는 아이를 몰래 뒤로 빼냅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서, 즉 여호야다의 집에서 키운 거예요. 몰래. 그리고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니까요, 이제 때가 되었다. 이 아이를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아이뿐만, 아니, 이 아이만 오직 다윗의 그 혈통에서 나온 마지막 왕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위에 올려야 되겠다라고서는 이 제사장인 여호야다가 어, 방백들을 만나가지고 일을 꾸며요. 그리고서는 결국 쿠데타에 성공합니다. 그래서 이 아달랴 어, 여왕을 죽이고요. 그리고서는 왕위에 올려요. 그리고 이 여호야다가 어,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그 당시에 바알신을 숭배하고 아세라 신을 숭배했던 모든 산당을 회파하고 모든 형상들, 그것 제단들을 다 파괴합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세우게 하고요. 모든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 관계를 맺게 해요. 이 여호야다가 한 이 제사장인데 이 제사장이 한 일을 보면요, 마치 예수님 같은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성전을 깨끗게 하고요. 예, 그 어, 죄의 길로 행했던 왕을 심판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선 왕을 세우, 세웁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언약을 기반으로 한 태평성대가 그때부터 무려 사십 년간 이어지게 돼요. 그때 이 요아스라고 하는 새롭게 세워진 이 왕은 말하자면요, 어떻게 했어요? 이 여호야다 집에서 어렸을 때부터 모르게 그 생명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숨어서 지내서 자기 자녀처럼 키웠을 거 아닙니까? 마치 아버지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왕자를 왕으로 세웠어요. 여호야다 제사장이 마치 아버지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향력이 대단했겠죠. 근데 그 영향력이 마치 그 연산군처럼 <laughs> 잘못됐었으면은 아주 어려웠을 텐데 그렇지 않고 좋은 영향력을, 즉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왕이 될 수 있도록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여호야다가 조언을 하는 것을 잘 듣고요, 이 요아스 왕이 하나님을 잘 숭배하고, 아니 하나님께 잘 제사하고 경외하는 백성들, 어, 그리고 어, 통치를 잘 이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년에 가서 문제예요. 이 여호야다 제사장이요, 늙어서 나이 백삼십 세가 되어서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이랬어요. 이 말년에 여호야다가 딱 죽고 나니까요, 방백들이 찾아왔는데 그 방백들이 나쁜 방백들이었어요. 백부장들을 위시로 한 유력한 사회적 인사들이었죠. 그들은 어쩌면 이 왕 앞에 절하면서 이런 눈빛을, 메시지를 보냈을지 모릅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여호야다라고 하는 막강한 권력을 뒤에 업고 이 왕위를 유지해왔지만 이제 당신은 우리를 등에 업지 않으면 이 왕위를 유지하지 못합니다. 그 메시지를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 요아스 왕이 지금까지는 아버지처럼 나에게 든든한 뒷배경이 되었던, 그리고 하나님을 숭배하지 않던 우상을 숭배하던 뒷배경들을 완전히 다 처분하고, 그들을 다 죽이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그 막강한 권력이 이제 없어지고 나니까 이제 정말 자기의 생명이 이 사람들에게 달린 줄 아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이 세상 방법, 즉 그 유력한 사람들에게 힘을 기대기로 결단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어, 방백들이 왕에게 나오자 그들의 말을 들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시 우상숭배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그들의 아마 pressure가 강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메시지가 아주 힘찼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 왕을 불쌍히 여겼어요. 선지자를 보냅니다. 근데 그 말을 듣지 않아요. 그리고서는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그냥 어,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켰다 그랬어요. 여기서 감동한다는 말은 그 말의 원어적 의미를 보면 성령의 옷이 입혀졌다라는 뜻이에요. 즉 성령께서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에게 임해서 이제 선지자가 되어서 다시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아버지처럼 따랐던 여호야다, 그의 아들이 와서 다시 여호야다가 자신에게 주었던 메시지 같은 그 똑같은 메시지를 자기에게 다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어요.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아보아야 됐어요. 그런데 지금 이 요아스 왕에는 누구의 소리가 더 크게 들려요? 방백들의 소리가 더 크게 들려요. 실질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세력을 갖고 나의 뒷배가 되어줄 수 있는, 그래서 나를 지켜줄 수 있고 왕위를 지켜줄 수 있는 이 방백들의 힘을 얻어야 된다는 것에 마음이 너무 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도 죽입니다. 그것도 여호와의 전 뜰 앞에서 죽였다 그랬어요. 이 요아스는요, 겉모습으로 보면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잘 섬기고 백성들을 말씀 가운데 잘 치리하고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그 언약을 잘 지킨 왕으로 기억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요아스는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말을 따랐던 거예요? 여호야다의 말을 따랐던 거예요. 사실은 여호야다가 요아스 왕에게 가르치고 조언을 했던 것은 하나님을 따르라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라고 가르친 것인데, 요아스는 아버지 같은 나의 든든한, 나의 힘이 되어주고 나를 지켜줄 것 같은 눈에 보이는 여호야다만 따라간 겁니다. 하나님까지 이르지 못했어요. 개인적인 관계를 맺지 못한 겁니다. 나의 신앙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무려 백삼십 년 사이를 다 살고 죽고 난 후에, 그 후에는 마치 여호야다가 죽으면서 하나님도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삶으로 되돌아간 겁니다. 아까 제가 여호야다가 마치 예수님과 같은 이미지를 띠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어, 여호야다의 이름의 의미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심이라는 뜻이에요. 야다라는 말은 알다라는 뜻이고요. 하나님께서 아심. 하나님께서 여호야다의 사정도 알고요. 그리고 요아스의 본 마음도 다 알아요.
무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겼고 무슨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했고 무슨 마음으로 방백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에게 붙었는지도 다 압니다. 여러분, 나중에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죽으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주 여호와여, 이 일을 감찰하시고 신원하시옵소서. 여러분, 감찰한다는 말은 두루 살핀다는 말이죠. 신원한다는 말은요, 마음에 맺힌 억울함을 푼다는 말이에요. 신원한다. 그래서요, 이 억울하게 죽은, 즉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지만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스가랴를 죽인 이 방백들과 이 요아스 왕, 그를 향해서 여호와여 저들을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고 죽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십삼 절부터 보면요, 바로 그해 그 일 주년 말에 이 유다 땅 예루살렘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요아스를 치러 왔다 그랬어요. 아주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 바로 아람 군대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그랬어요. 백성들을 어떻게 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고요. 방백들을 골라 죽인 거예요. 누가 움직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움직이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그랬어요. 큰 군대가 온 게 아니에요. 아람 군대는 지금 당시 주둔해 있던 유다 백성들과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군대에 비하면 아주 작은 군대였어요. 작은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졌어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유다의 군대를 그 작은 수의 아람 군대에 넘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요아스가 이십육 절에 보니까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갔는데 최후를 어떻게 맞냐면요, 그가 그, 그렇게 믿었던 그 지지자들의 배반을 당해서 그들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여호와의 아심, 신원하시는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아, 오늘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겠구나. 물론 이렇게 신원하시는 하나님을 알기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반대에도 하나님은 신원해 주세요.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 나에게 지키라고 하신 말씀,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라고 하는 그것을 위해서 내가 희생한 거, 억울하게 참은 거, 용서한 일, 답답했지만 내가 말하지 않은 일, 주님을 기억하면서 주의 길을 따르려고 애썼던 일, 그 모든 길들을 여호야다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감찰하십니다. 그리고 신원하여 주십니다. 어쩌면 이 스가랴는 어떻게 이 땅 사는 동안 나는 죽어버렸는데 신원하시면 뭐예요? 이럴 수도 있죠. 그렇죠? 여호야다는 어떻게 내 아들이 이렇게 죽게 내버려둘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이 땅뿐이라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요, 영원이란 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성실하게 살았던 그분을 위해 충성되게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지켜나갔던 하나님의 자녀들, 종들을 위해 영원토록 신원하시는 분이시고 감찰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아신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을 주께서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도 차마 입으로 조목조목 내뱉지 못하고 한숨, 그 숨에 묻어나오는 우리의 답답함이 있을 수 있어요. 주님 앞에 이야기하지 못하고 침묵으로 그저 입을 닫고 조용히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알아주시기를 하는 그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신원하시는 하나님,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오늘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가라 명하신 그 길을 담대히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지키라 하신 그 자리도 지켜낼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 어쩌면 여호야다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용기를 낼 때 용기 내고요. 그리고 백삼십, 백삼십 년 생애가 다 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 언약 위에서 살려고 하는 그 길을 끝까지 갔을 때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내가 알지 못한 우리 뒤의 모든 상황까지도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심으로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오늘 주님 맡기신 그 말씀 붙들고 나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두렵고 답답하고 무섭고 이 땅에서 어찌 되면 어떡하나 하는 마음 때문에 우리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도 있지만 주를 바라보았던 우리의 마음, 주님을 의지했던 우리의 마음, 주님을 위해 참고 인내하고 주를 끝까지 바라보았던 과정에 생겨난 그 모든 희생과 헌신 가운데 주님의 감찰하심이 있는 줄 알고 또한 신원하신다는 약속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조목조목 우리의 소리로 말로 형용하지 못할 때 그때에도 모든 것을 아시고 신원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옵소서. 오늘 그분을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목을 놓아 울게 하시고 침묵으로 나아갈 때도 우리의 삶을 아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을 경험케 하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우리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향하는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순간에 성령님이 인도하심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우리의 고백으로 함께 드리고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그 앞에 좀 불 좀 꺼주시겠습니까? 물 가운데 지날 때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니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큰 사랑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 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도우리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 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셔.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한 번 더 고백하십시다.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 나의 손을 높이 듭니다. 나의 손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내 삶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신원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과 내 모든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여 오늘 나에게 맡기신 충성됨으로 반응하라 말씀하신 그 자리에서 주님을 따라 끝까지 나가기로 결단하오니 성령님 이끌어달라고 하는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 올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 오늘 주님 앞에 헌신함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십시다.